너무 다르고 너무나 같은 너와 나의 일상, 양말에 대하여. 안녕하세요. 저는 독서교실에서 어린이와 함께 책을 읽는 김소영입니다. 오늘은 양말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세사르 바예호의 인간은 슬퍼하고 기침하는 존재라는 시에는 인간에 대한 아름다운 정의들이 가득합니다. 저는 그 중에서도 인간을 단추 채우는 존재로 표현한 부분을 좋아합니다. 단추를 채울 때면 누구나 손끝이 진지해지지요. 그 순간 조금은 순해지는 것 같기도 하고요. 오직 인간만이 하는 이런 사소하고 번거로운 일을 떠올리면 저는 웃음과 한숨이 동시에 납니다. 인간이 귀여워서요. 인간이 제일 귀여운 건 양말을 신을 때입니다. 양말을 만들어냈다는 것부터 재미있습니다. 인간의 발바닥은 너무 부드러워서 바깥을 돌아다니려면 신발이 필요한데 맨발로 신으면 또 발이 아프니까 양말을 신어야 하죠. 사실 번잡스러운 일 아닌가요? 추울 때 양말로 발끝을 감싸는 걸 생각하면 애틋하기까지 합니다. 양말을 신을 때의 모습은 어린이도 어른도 영웅도 악당도 비슷합니다. 쪼그리고 앉아야 합니다. 그 전에 양말 짝도 잘 맞추어야 하고요. 인간이란 참 노력하는 존재로구나 싶습니다. 어린이가 연필을 쥔 손을 볼 때도 비슷한 기분이 듭니다. 가운데 손가락 첫 마디에 약간의 굳은 살이 생기고 손날이 종이 위에서 미끄러지는 느낌에 익숙해질 때까지는, 그러니까 글씨 쓰는데 익숙해지기까지는 꽤 많은 시간이 필요합니다. 어른도 펜으로 몇 문장을 쓰면 손이 아픈데 어린이는 오죽할까요? 게다가 지우고 다시 써야 할 때도 많습니다. 어린이 글쓰기의 상당 부분은 연필과의 전투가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 전투도 오직 인간만이 하는 것입니다.
언젠가 우산 쓰는 건 인간밖에 없다는 한탄조의 글을 읽은 적이 있습니다. 인간이 자연에 자연스럽게 대처하지 못한다는 것을 반성하는 뜻이었지요. 그런데 저는 생각이 조금 다릅니다. 비가 온다고 우산을 펴드는 것, 심지어 저녁에 비 올 것을 걱정해서 아침부터 우산을 챙기는 것이 자연스러운 일은 아닐지 모르겠지만 무척 인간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고작 비에 젖는 게 싫어서 그 번거로운 절차를 밟는 인간이 하찮고 안쓰럽고 역시 조금 귀엽게 느껴집니다. 독서교실 수업이 끝나고 어린이를 배웅할 때면 어린이가 처마 아래에서 손으로 빗방울을 받으면서 이 정도 비면 그냥 맞을까, 우산을 펴야 할까 가늠하는 모습을 보기도 합니다. 그럴 때의 진지한 얼굴도 인간만의 것이지요. 손수건도 그렇습니다. 제가 아는 한 어린이는 어린이집 시절부터 손수건을 꼭 가지고 다녔다고 합니다. 손을 씻고 자기 손수건에 닦는 걸 좋아해서요. 문제는 이 어린이가 손을 자주 씻는 편이다 보니 집에 올 때쯤이면 손수건도 바지 주머니도 푹 젖는다는 것이지요. 그래도 다음 날이면 새 손수건을 챙긴다고 합니다. 인간만이 애써 손수건을 빨아서 말려서 개서 가지고 다니면서 손을 닦고 코를 닦고 땀을 닦고 눈물을 닦습니다. 눈물을 닦으라고 다른 인간에게 손수건을 건네기도 하지요. 인간만 그렇게 합니다. 인간이라는 존재는 지구에 폐만 끼치고 결국 스스로를 망친다고 합니다. 인간이 사라지는 게 지구의 유일한 희망이라고도 하지요. 정말 다른 존재들에게 면목이 없습니다. 뼈아프게 반성하고 서둘러 대책을 마련해야 한다는 것을 잘 압니다. 그런데 우리끼리는 단추를 채우고 양말을 신고 주머니에 손수건을 넣고 다니는 우리 인간끼리는 조금 연민을 가져도 좋지 않을까요? 인간은 어리석고 이기적이면서 동시에 연약한 존재니까요. 폭염과 감염병으로 모두 지쳐가는 때 서로 걱정하고 돌보면서 귀여워해주면 좋겠습니다. 그게 인간적이고 또 자연스러운 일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앞에서 인용한 시 인간은 슬퍼하고 기침하는 존재에 의하면 인간은 아주 조그맣게 태어났음을 증명하는 서류를 안경까지 써가며 들여다보는 존재라고 합니다. 제가 아주 조그맣게 태어나서 처음 양말을 신었을 때 어떤 모습이었을지 상상해 보았습니다. 저도 썩 귀여웠을 것 같습니다. 이런 말을 하는 제가 너무 뻔뻔한 것 같으신가요? 그러면 여러분이 조그맣게 태어나서 처음 양말을 신었을 때 어땠을지 한번 상상해 보세요. 저만 귀여웠던 건 아닐 것 같은데요. 일상에 대하여 김소영이었습니다.